세월이 흐르고 삶의 동반자를 먼저 떠나보낸다는 것은 외로움이라는 보이지 않는 짐을 홀로 짊어지는 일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혼자가 되면 외로움은 집안의 공기처럼 스며들어 삶을 잠식합니다. 누군가와 나누는 밥 한 끼의 따뜻함, 말없이 걷는 짧은 산책, 혹은 하루를 마무리하는 잘 잤냐는 안부 한마디. 이 모든 소박한 순간들이 인생의 가장 큰 행복이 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70대 중반의 김노인입니다. 부인을 먼저 떠나보내고 10년 가까이 홀로 살아온 그에게 어느 날 새로운 온기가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그 기적 같은 소식은 가족의 축복이 아닌 재산과 기억을 둘러싼 깊은 갈등의 시작이었습니다. 과연 가족들은 아버지의 외로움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새로운 사랑은 낯선 환영을 뚫고 빛을 발할 수 있을까요? 1막 새로운 만남입니다. 김노인의 일상은 시계추처럼 정확하고 미동 없이 고요했습니다. 아침 6시 일어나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마당 구석의 작은 텃밭에 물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생명이 있는 곳에 시선을 두려는 그의 외로운 노력이었습니다. 점심은 전날 남은 밥이나 라면으로 때웠고 저녁에는 TV 드라마에 의지했습니다. 소리가 멈추면 냉장고의 낮은 모터 소리만이 집안을 지배했고 그 소리는 외로움의 음정처럼 김노인의 귓가를 맴돌았습니다. 집안에는 부인의 사진이 걸려 있었고 식탁 의자 하나는 늘 비어 있었습니다. 그 비어있는 의자는 김노인의 가슴에 난 투명한 구멍과 같았습니다. 그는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에 익숙해졌다고 생각했지만 외로움은 익숙해지지 않았습니다. 밤에 자다가 문득 잠이 깰 때 옆자리에 차가운 빈 공간을 만지며 그 외로움의 실체를 확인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봄날 동네 경로당에서 비슷한 나이대의 박 여사를 알게 됐습니다. 박 여사는 늘 밝게 웃었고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사람이었습니다. 함께 화투를 치고 함께 동네 시장을 걸었습니다. 처음엔 그저 담장을 공유하는 이웃이었고 말동무였습니다. 하지만 매일같이 마주치며 그들은 서로의 빈자리를 조심스럽게 채워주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오후 김노인이 텃밭에서 일하는 것을 본 박 여사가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어르신, 혼자 밥 드시기 힘드시죠? 오늘은 제가 된장찌개를 좀 넉넉하게 끓였는데 같이 드실래요? 텃밭에서 딴 싱싱한 호박 넣었어요. 그 따뜻한 제안에 김노인은 코끝이 찡해졌습니다. 단순한 된장찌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10년 만에 느껴보는 누군가가 자신을 위해 수고를 감수했다는 온기였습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였고 박 여사의 집에서 마주한 연기 피어오르는 밥상 앞에서 결국 눈물을 훔쳤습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일상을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박 여사는 김노인의 약 복용 시간을 챙겨주었고 김노인은 박 여사의 무거운 짐을 들어주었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뜨거운 열정이라기보다는 잔잔하지만 깊은 호수와 같았습니다. 서로의 그림자를 이해하고 서로의 곁에 있어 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김노인은 박 여사와 함께 있으면 자신이 70대가 아니라 50대로 돌아간 기분이 들었습니다. 다시 살아 숨쉬고 다시 미래를 꿈꿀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몇 달이 지나 김노인은 용기를 내어 큰 결심을 했습니다. 그가 남은 생에서 가장 절실하게 원하는 것을 위해 나아가기로 했습니다. 다시 한번 외로움 없이 인생의 동반자를 맞이하고 싶다. 이 결심은 그의 자식들에게는 너무나도 낯선 충격이 될 것임을 알았지만 그는 자신의 남은 인생을 위해 이기적이어야 한다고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이막 자식들의 반대입니다. 김노인이 용기를 내어 재혼 소식을 전했을 때 자식들의 반응은 예상보다 훨씬 더 차갑고 냉정했습니다. 첫째 아들은 서울에서 대형 로펌의 변호사로 일하고 있었고 논리와 이성으로 무장한 사람이었습니다. 둘째 딸은 지방에서 교사로 재직하며 감성과 가족의 정서적 안정을 중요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들의 반응은 그들의 직업처럼 논리와 감정이라는 양극단에서 터져나왔습니다. 아버지, 이제 나이가 몇인데 다시 결혼을 하신다고요? 저희 어머니도 하늘에서 뭐라고 하시겠어요? 저희 가족에게 충분히 상의하셨습니까? 이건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아버지, 우리도 있는데 굳이 지금 돈 때문에 그러신 거 아니에요? 저희 어머니 자리를 그렇게 쉽게 채우실 수 있어요? 김노인의 마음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들이 자신을 이해해 주기를 바랐지만 돌아온 것은 의심과 비난이었습니다. 특히 돈 때문에 그러신 거 아니냐는 둘째 딸의 말은 김노인의 심장을 도려내는 듯 했습니다. 내가 정말 돈 때문에 이러는 걸까? 아니면 외로움 때문에 이러는 걸까? 자문했지만 답은 분명했습니다. 외로움은 현실이었고 박 여사와 함께한 짧은 몇 달은 지난 10년보다 자신에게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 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식들은 점점 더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아들은 논리적으로 재산 문제를 압박했습니다. 아버지, 재산 문제 생기면 어쩌려고 그래요? 박 여사님 자녀분들은 이 사실을 아시나요? 저희가 법적으로 안전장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유언장이나 증여 문제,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야죠. 아들은 아버지의 감정 대신 냉장고에 보관해야 할 법률 문서를 이야기했습니다. 딸은 감정적으로 아버지에게 죄책감을 안겨주려 했습니다. 아버지, 주위 시선도 생각하세요. 동네 사람들이 아버지 보면서 뭐라고 하겠어요? 엄마한테 죄 짓는 기분 안 드세요? 엄마가 얼마나 고생하다 돌아가셨는데. 자식들의 말은 마치 차가운 쇠사슬처럼 김노인의 발목을 묶었습니다. 그가 느끼는 인간적인 외로움은 그들에게는 낭비나 위험으로 취급되었습니다. 김노인은 점점 자식과의 대화가 줄어들었고 전화벨 소리조차 두려워졌습니다. 그는 그들의 시선 속에서 자신이 아내를 배신한 죄인처럼 느껴졌습니다. 홀로 식사를 하는 외로움은 참을 수 있었지만 사랑하는 자식들의 오해와 불신은 견딜 수 없는 고통이었습니다. 그는 홀로 남은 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을 내렸다고 생각했지만 그 결정 때문에 가장 소중한 가족들과 멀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3막 갈등의 폭발입니다. 상황은 악화일로를 걸었습니다. 김노인이 박 여사와의 혼인신고를 진행하겠다고 통보한 날 자식들이 예고 없이 고향집으로 내려왔습니다.
이성적인 변호사와 감성적인 교사가 한데 모여 아버지에게 최후 통첩을 하려는 듯한 분위기였습니다. 낡은 식탁 위엔 따뜻한 음식 대신 차갑고 팽팽한 공기만이 흘렀습니다. 아버지, 저희한테 상의도 없이 이런 중대한 결정을 하시면 어떡합니까? 저희는 아버지의 재산과 노후를 책임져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내 인생인데 왜 내 마음대로 못하냐? 너희도 가정이 있지 않냐? 내가 너희의 짐이 되고 싶지 않아서 내린 결정이다. 내가 내 행복을 찾는 것이 그렇게 잘못됐냐? 그때 둘째 딸이 참았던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녀의 눈물은 김노인의 이성을 마비시킬 만큼 강력한 무기였습니다. 엄마가 얼마나 고생하다 돌아가셨는데 그 자리를 그렇게 쉽게 채우실 수 있어요? 저희에게는 엄마의 기억이 전부예요. 아버지가 이러시면 저희는 엄마를 배신하는 것 같아요. 김노인은 목이 메었습니다. 자식들의 눈에는 자신이 배신자처럼 그리고 이기적인 노인처럼 보였던 겁니다. 그의 마음은 억울함으로 무너졌습니다. 그는 자식들에게 묻고 싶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 슬픔은 10년이면 충분하지 않나? 남은 인생마저 홀로 고독 속에서 살라는 건 너무 가혹한 형벌이지 않나? 그는 식탁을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너희들은 내 외로움을 단 한 번이라도 생각해 봤느냐? 너희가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나에게 따뜻한 밥 한 끼를 차려주거나 내 약 봉투를 확인해 준 적이 있었느냐? 내가 너희에게 짐이 될까봐, 너희의 성공에 방해가 될까봐 모든 것을 혼자 감내하며 살아왔다. 이제 와서 내 삶에 대한 통제권을 가지려 하지 마라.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안에는 10년간 묵혀온 외로움과 분노가 담겨 있었습니다. 자식들은 충격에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김노인은 방 안에서 홀로 눈물을 삼켰습니다. 그는 창밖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찾은 것은 생명이었는데 너희는 그것을 돈으로만 보고 있구나. 집안은 폭풍이 지나간 듯 고요했지만 그들 사이의 감정의 골은 더욱 깊게 파였습니다. 김노인은 자식들과의 관계가 회복 불가능한 지점까지 왔다고 절망했습니다. 사막, 딸의 깨달음입니다.
며칠 뒤 둘째 딸은 아버지를 찾아와 다시 이야기를 나누려 했지만 아버지의 방문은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딸은 무거운 마음으로 집을 나서려다 잠시 마트에 들렀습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우연히 아버지를 보았습니다. 작은 카트에는 봉지라면 한 개, 낮게 포장된 김치, 그리고 전자레인지용 컵밥이 몇 가지 담겨 있었습니다. 홀로 계산대에 서서 아무 말 없이 컵밥을 계산하는 아버지의 모습은 너무 작고 너무 쓸쓸해 보였습니다. 성공한 자식들을 둔 사회적으로 존경받는 아버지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딸은 그 모습에서 10년 전 어머니가 돌아가신 직후 아버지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슬픔이라도 있었는데 지금은 그저 습관화된 고독만이 느껴졌습니다. 딸은 자신들이 아버지의 외로움에 대해 얼마나 무지했는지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아버지를 재산을 가진 노인이나 어머니의 배우자로만 인식했을 뿐 한 명의 외로운 인간으로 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날 밤 딸은 서울로 돌아가지 않고 낡은 고향집 구석에 앉아 어머니의 옛 일기장을 꺼내 읽었습니다. 어머니의 글씨는 오랜 세월이 흘렀음에도 여전히 다정했습니다. 일기 속에서 딸은 어머니의 마지막 일기 한 구절을 발견했습니다.
나 떠난 뒤 당신이 너무 외롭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병실에서 힘없이 잠든 당신을 볼 때마다 나 없이 홀로 남을 당신이 가장 걱정입니다. 당신이 다시 웃고 따뜻한 밥을 함께 나눌 수 있는 누군가가 곁을 지켜준다면 나는 그것을 축복이라고 생각할게요.
딸의 눈에서 눈물이 걷잡을 수 없이 흘렀습니다. 그녀의 눈물은 처음에는 죄책감이었지만 이내 후회와 공감으로 변했습니다. 엄마도 사실 원했던 거구나. 그녀는 그동안 아버지의 재혼을 막았던 이유가 엄마에 대한 사랑이나 걱정이 아니라 사실은 자신들의 이기심과 엄마의 기억을 독점하고 싶었던 욕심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버지의 외로움은 현실이었고 그들은 그 현실을 외면한 채 효도라는 명분 뒤에 숨어 있었습니다. 딸은 깊은 밤 거실 바닥에 앉아 오랫동안 눈을 감고 기도했습니다. 아버지의 재혼을 반대했던 이유가 돈이었는지 아니면 진정한 외로움이었는지 딸은 이제 분명한 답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가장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한다는 것을. 어머니의 진정한 유산은 재산이 아니라 아버지를 향한 조건 없는 사랑이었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녀는 즉시 서울에 있는 오빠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며칠 후 둘째 딸의 설득으로 첫째 아들도 아버지의 집을 찾았습니다. 그들의 대화는 더 이상 재산이나 논리가 아닌 아버지의 삶과 행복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재산 문제는 투명하게 유언 공증을 통해 정리되었고 두 사람의 재혼은 조용하고 사려 깊게 진행되었습니다. 결혼식 날 작은 마을 회관에는 소박하지만 따뜻한 음악이 흘렀습니다. 박 여사는 고운 한복을 입고 환하게 웃었고 김노인은 오랜만에 청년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자식들도 결국 진심으로 환하게 웃으며 부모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들은 아버지의 행복이 곧 가족 전체의 행복이라는 진리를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사랑은 나이를 묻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족의 이해와 용서는 가장 큰 축복입니다. 외로움이 가득했던 삶은 이제 따뜻한 온기로 가득 찼습니다. 가족의 이해와 용서가 함께할 때 남은 인생은 더 빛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사랑하는 이의 외로움을, 그의 삶을 진정으로 공감하고 있습니까?